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아삭하고 달콤한 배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저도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이 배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항암, 항염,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를 비롯해 펙틴과 같은 식이섬유도 풍부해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배에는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섬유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하나만 먹어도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삼 퍼센트씩 낮아진다고 합니다. 참 당뇨에 좋은 과일인데요. 오늘 시간에는 배와 같이 먹으면 당뇨 억제 효과를 극대화하는 음식과 배 여러 가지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이 당이 많은 과일은 당뇨 환자에게 좋지 않는 것으로 알아 배가 당뇨 억제에 도움을 준다는 것은 잘 모르시는데요. 그러나 배는 다른 과일보다도 당분이 적게 함유되어 있을 뿐 아니라 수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풍부해 당뇨로 인한 갈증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고, 또 배에 풍부한 말락시닌 애시드는 흡수율이 높은 항산화 물질로 혈당을 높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주어 당뇨 억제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한국영양학회지에 따르면 실제로 이 배의 펙틴 성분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배를 섭취했더니 혈당 감소에 도움이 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어, 이런 배와 쑥갓을 같이 먹으면 당뇨에 더욱 좋은데요. 쑥갓은 배의 말락시닌 애시드 성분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항산화 물질인 클로로겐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배와 같이 먹으면 혈당을 낮추는데 더욱 좋습니다. 어, 또한 쑥갓에 풍부한 클로로겐산은 혈관 속에 끈적이는 당 성분과 노폐물을 강력하게 씻어주고 애초에 혈관 속에 쓰레기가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데 최고 효능을 발휘합니다. 방송에서는 배와 쑥갓을 이용해 배 깍두기 만드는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먼저 소주와 수돗물을 일 대 오 비율로 이 섞은 물에 배의 표면을 문질러 씻어주고 흐르는 물에 헹궈주십니다. 어, 그런 다음 배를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두 썰기해서 준비하십니다. 이 배 껍질은 깍두기 양념에 활용하는데요. 이 배 껍질은 약간의 물을 더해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그리고 갈아준 배 껍질에 고춧가루와 액젓 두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과 잘게 썬 파를 섞어주면 배 깍두기 양념 완성입니다. 여기에 쑥갓 한 줌을 잘게 썰어주고 배와 양념을 더해 버무려주면 혈당 낮추는 배 깍두기 완성입니다. 어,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배 깍두기는 식감이 아삭하면서도 시원하고 단맛이 있어서 일반 깍두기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소주를 이용해 씻은 이유는 이 농산물의 잔류 농약 제거 효과가 소금물이나 식초물보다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배 껍질 속에는 항당뇨 효능을 띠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껍질 버리시면 안 되겠죠. 배 효능은 에이아이 음성을 이용해 알아보겠습니다.
배 효능입니다. 첫 번째, 변비 예방입니다. 배는 성질이 차고 펙틴이 풍부해 평소 수분 부족으로 인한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돕기 때문에 변비에 좋을 뿐만 아니라 장의 점막을 보호하고 독소와 유해물질을 흡착, 배출시켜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자기 전 배 반 개 정도를 섭취하면 변비 증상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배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과 폴리페놀 성분은 암 유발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암 발생과 전이를 막아주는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숙명여대 약학대학의 연구에서는 배의 섭취가 소변을 통한 발암물질 배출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기관지 건강입니다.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요. 루테올린은 항염작용, 항알레르기 효과가 있는 성분으로 감기, 기침, 가래, 기관지염, 천식 예방 및 완화의 효과적 성분입니다. 부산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배의 꾸준한 섭취가 천식 유발 인자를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과육보다는 배 껍질에 더욱 풍부하므로 껍질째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숙취 해소입니다. 배에는 수분이 팔십오에서 팔십팔 퍼센트 정도 들어있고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술을 먹은 뒤 갈증 해소 및 간장의 활동을 촉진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간의 활동을 촉진시켜 체내에 있는 알코올을 해독해주기 때문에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과일입니다. 이외에도 배에 다량 함유된 칼륨은 고혈압을 예방해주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체내 나트륨 배출, 치아 프라그 제거 등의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효능을 알아봤고요. 배의 부작용도 알아보겠습니다. 배는 차가운 성질을 띠는 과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 손과 발이 차가운 사람은 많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큰 부작용 없죠. 어, 이상 배와 같이 먹으면 당뇨 억제에 좋은 음식과 효능 알아봤습니다. 어, 저희는 이 추석 세고 남은 배를 이용했는데요. 이 남는 배가 있다면 이렇게 깍두기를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물러서 버리면 아깝잖아요. 예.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